Holy shit.
Okay.
아, 잠만. 이거 벅, 뭐야? 버코그에다가 소음기인데? 벅 살벌하구만.
Surprise,
그렇지! 나 또 저거 나 또 내 거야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뭐하는데 이 새끼? 까꿍.
야, 기절, 기절, 기절시킨 다음에,
에휴. 3, 2, 1.
어.
안 죽니?
볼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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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트. 아.
됐어, 그냥 죽여.
저쪽인데? 갈비형 쪽인데?
내 쪽 맞아. 난
Shotgun!
일단 지워놨어. 여기 있어?
저 밖쪽에, 저기. Yellow ping 찍힌 저쪽에 있어.
고독 밟았어, 누구?
오케이, 다운. C4 수류탄!
함께 복사하자.
뻑바!
여기 있어.
여기 디퓨저 있어.
아, 까비. 내 죽었던데 거기서 리전이 대치하고 있어.
죽었던데? 여긴데?
거기 어디 그거 하나 있어. 그 방패든 새끼.
아, 내 눈! 아, 내 눈!
부하중 어떻게 잡았노?
어떻게 잡았노? 이 새끼 퓨즈인가?